근데 그 소재를 그려놓으면 쉽게 찾은 것 같았지만은 감동을 줄 만한 소재를 적절히 배치해서 그린다는 그 자체가 엄청 노력이 필요한 작업이고, 또 작품이라는 게 10개를 만들어서 다 만족한 작품은 사람의 힘이니까 그게 불가능하잖아요. 그래서 막 10점 만들면은 그 중에서 한 두 서너 점 극히 마음에 드는 작품을 헤아릴 수 있다는 게 지금까지의 경험인데요. 부단한 노력으로 작은 숫자의 사물들로 많은 감동을 줄 수 있는 작품을 찾다 보니까 엄청 엄청 노력이 필요해요. 쉴 새 없이 24시간이라도 모자랄 정도로 생각에 생각을 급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작업입니다. 하지만 이것으로 해서 즐거움이라는 건 한량없는 양의 것을 얻게 되니까 부질없는 짓 같지만은 이것으로 아마 평생을 이 작업에서 끝을 내지 않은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항상 느끼고 경험하는 거지만 좋은 예술은 우리의 영혼을 맑게 해주는 큰 보약입니다. 보약인데 좋은 예술을 대하는 순간에 인간의 마음가짐은 선량해지고 욕심도 갖지 않게 만들어주고 양보해주고 그런 착한 마음으로 돌아가는 무아지경에까지 돌아갈 수 있는 그런 경지를 만들어주는 것이 예술이기 때문에 누구든지 쉽게 경험할 수 있을 거예요. 음악회를 간다거나 좋은 책을 본다거나 좋은 그림을 보는 순간에 나라는 걸 완전히 잊어버리잖아요. 내가 없어요. 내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 순간은 황홀한 지경에 이르잖아요. 그러니까 마치 신의 경지에 이르는 것처럼 우리의 마음을 끝없이 맑아지는 거. 그러니까 나는 좋은 예술을 대하면 항상 우리 영혼을 맑게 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사생활에 있어서 항상 좋은 예술을 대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가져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바라건대 많은 시간을 예술과 접할 수 있는 시간을 갖는 것이 행복을 주는 기준이라 이렇게 생각합니다.